안녕하세요. 백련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2021년 신축년 양력 1월달 소띠 운을 좀 말씀드릴게요. 자, 소띠분들 굉장히 좀 분주할 것 같아요. 좀 바빠질 것 같아요. 내가 나서서 신경 쓰고 결정하고 정리하고 이렇게 그냥 분주하게 움직이는 달로 자꾸 보여요. 그러니 좀 바삐 보내시는 게 좋아요. 또 일 때문에 금전 때문에 좀 한가했던 분들도 좀 바쁘게 움직일 것 같고, 또 더 나가서 움직이는 대로 성과나 대가가 따를 것 같은 달이에요. 또 전체적으로 보면 그냥 마냥 급하고 답답했던 이 소띠들이 신축년 양력 1월 달에 뭔가 자꾸 풀리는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 조바심 나는 것만 좀 버리시고 주어진 대로 열심히 지금처럼 살면 되시는 달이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네요. 자, 나이대별로 좀 알아볼게요. 나이는 25살 정축생이에요. 정축생은 좀 시끄러웠던 인간관계 정리의 기운이 들어오는 달이 이 양력 1월이에요. 그동안 내가 겪고 당했던 그런 지인이나 친구 자르는 것도 좋고, 나한테 도움이 안 되는 사람들 좀 정리하고 자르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무거진 인간관계를 정리하라고 이렇게 정리의 기운이 들어올 때는 사실은 새 인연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교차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자르는 기운이 있고 들어오는 기운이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닌 사람들 좀 정리하고 새 인연 법을 좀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 양력 1월 달에는 인간관계를 좀 신중하게 생각하면 좋고 좀 잘 정리하면 좋은 달이라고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. 자, 그 다음에는 37살 을축생이에요. 자, 이 을축생분들은 사실은 삼재기운 발동이 크긴 해요. 하지만 그래도 난 조금 괜찮다고 보여지는 게 뭐냐면, 사실 큰 대가만 바라지 않으면 좋은 소식 한 가지씩은 꼭 들릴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좀 지쳐있고 죽어있던 을축생분들 좀 기대하셔도 좋은 달이지 않을까 해요. 대신에 뭔가 해야지만 일이 생긴다는 거 꼭 이거 명심했으면 좋겠어. 왜냐면 내가 담을 쌓고 지내거나 조용히 지내면 안 되는 달이기 때문이에요. 이게 내가 움직이지 않는데 뭐가 일어나진 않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뭔가 해야 돼. 무슨 일이든 해야 돼. 그래야 또 연결돼서 또 무슨 일이든 일어나고 여기에서 내가 또 좋은 소식도 많이 듣는 거니까 움직였으면 좋겠어요. 어떤 일이 일어나든 나쁜 쪽으로는 일이 생기지 않으니까 참고하시고 꼭 뭐든 하시는 을축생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자, 그 다음에는 49살 계축생이에요. 자, 계축생분들 사실 9수의 삼재죠. 그래도 괜찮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 게 신축년의 양력 1월 달에 뭔가 좀 신발이 늘어난다? 뭐 양말이 늘어난다? 사실 요런 게 자꾸 보여요. 뭔가 늘어나는 게 보여요. 그러니까 뭐 내가 뭔가를 하면서 돈이 생기는 일들로 바쁘지 않을까 하는 게 이 계축생분들의 양력 1월달 운이에요. 만나지는 사람한테 뭐 아니면 내가 하는 일 속에서 좀 인정도 받고 대가도 따르는 달이니까 좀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대신에 이 계축생분들 좀 이렇게 좋은 시기에 뭐겠어요? 조심해야 되는 거. 좀 나쁜 말 아니면 나쁜 생각 요런 거 꼭 조심해야 된다는 거. 내가 요런 거 조심하면 좋은 인맥으로 내가 좋은 이미지도 이렇게 또 쌓아갈 수 있는 달이니까 꼭 요런 거 조심해야 되는 거는 참고하시고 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신축년 양력 1월달 소띠 운을 좀 알아봤어요. 1월달 소띠분들은 뭐냐면 사실 뭐 소띠분들 자체는 열심히 노력한 만큼 좀 대가가 있는 게 소띠이고 늘 일복도 많지만 또 움직이는 만큼 굶주리는 이도 없는 게 소띠예요. 더 나아가서 이 양력 1월 달에 뭔가 나아지고 있고 바빠지고 있어요. 또 첫 달이니만큼 뭔가 좀 화이팅 하시는 소띠분들 되셨으면 좋겠어요. 하지만 날삼재죠. 그러니 좀 마음도 잘 잡으시고 좀 선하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좀 살아가시고 요렇게 자꾸 좋은 마음 쓰려고 노력하시면서 한 달 보내시는 소띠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백련사였습니다.